네, 안녕하세요. 떨리니요라오마이갓 떨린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화면 그대로 어, 네. 여기 설, 여기 설, 뭐 귀여운 여자아이들이 있잖아요. 보이는 그대로 저기 뭐냐 왼쪽에 있는 캐릭터는 저의 오마이갓 캐릭터고요. 그 옆에는 로블록스 캐릭터인 게임튜브 캐릭터인데요. 네, 오늘은 이렇게 오마이갓 캐릭터들을 알아볼 건 오마이갓 캐릭터들과 게임튜브 캐릭터들을 알아볼 건데 멤버들도 소개하실 거고요. 음, 거의 인터뷰 하시는 거라 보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건 보다시피 여기 옆에는 저체온이, 왼쪽에는 오마이갓 캐릭터고요. 그 오른쪽 그 옆에는 게임튜브 캐릭터인데요. 네, 여기 잘 보면 사, 저희 앞 저희 그 김민트 캐릭터 올림자분이랑 캐릭터랑 똑같으신데 옷 상하가 다르거든요. 이 오마이갓 캐릭터를 보면 그래가지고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화면 보이시는 대로 액도인데요. 로블록스에서 가장 평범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입니다. 음, 그리고 그룹 점프맵 수위는 제일 낮으며 점프맵을 못하는 첫 방송 때 나왔던 플레이어였는데요. 그럼 이제 우리의 게임 설명을 해, 아니 프로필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그대로 우린 떨리니요라고 마이크인데요. 게임, 게임 등등, 게임튜브 등등 여러가지 놀이를 하는데요. 이런 저, 아, 그, 그, 그리고 저 치온이와 저는 이웃사촌 관계로 친한데요. 숲 액도와는 육촌 관계로 육촌 관계로 이어지는 사이입니다. 관, 관계사 얼굴 공개를 하지 않을 거고요. 얼, 얼굴 공개 위기 채널을 만들 것입니다. 얼굴 공개를 하는 날은 거의 없을 수도 있고요. 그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기대하겠습니다. 안녕!